의회에서 이탄희 민주당 의원은 최 원장에게 취임하자마자 마당에 6천만 원을 썼더라며 질의했는데요.
그 관사에 혹시 마당이 몇 개인가요?
마당 뭐 한 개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 개예요. 근데 들어가자마자 마당에만 6천만 원 정도 쓰셨더라고요.
어, 뭐, 예, 뭐 정확한 금액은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만 거기 좀 손을 좀 보긴 봤습니다.
그 돈이 6천만 원이나 들어갈 일이 있습니까?
아, 거기가 좀 약간 버려진 땅 같이 마당이라고 보기 어려운 약간 뭐 황량하게 버려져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그 부분을 사실 코로나 때문에 사실 그 관사로 우리 직원들을 좀 초청해서 무슨 뭐 만찬 같은 거를 할래도 지금 뭐 실내에서 하기는 그 당시 좀 그렇고 야외에서 좀 어떻게 좀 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다가 거기에 그 마당을 좀 버려져 있는 그 뭐 그냥 숲같이 버려져 있는 땅을 좀 뭐 판석을 깔고 그러면서 그런 걸 정비하느라고 돈을 좀 쓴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 원장님 한 사람 관사인데 6천만 원 나라 돈을 쓰는 게 맞나 제가 좀 의심이 들어서 세부 내역을 좀 뜯어봤습니다.
네, 예.
그래서 계약서나 구매 내역을 좀 달라고 했더니 보면 볼수록 좀 납득이 잘 안 가서 제가 좀 여쭤볼게요. 일단 화분 재료비 480만 원 썼다. 근데 계약서는 없다. 그리고 딸랑 사진이 하나 왔어요. 근데 화면을 보시면 저렇습니다. 저게 480만 원어치 맞습니까?
제가 지금 구체적으로 지금 저거에 대해서 제가 파악하고 있지는 못해서요.
저 화분을 보면요. 화분 몇 개 되지도 않고 빈 화분도 있어요. 그다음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3천만 원어치 가로등을 설치했다라고 계약서가 써 있습니다. 각서 한 장인데요. 그 사진이 왔어요. 이렇게 공사 전후. 그래서 제가 이 공사 후 이게 단가가 얼마인지 궁금해서 알아봤는데 안 알려주셔서 인터넷에 뒤져보다가 뭘 알게 됐냐면요. 보세요. 우리 아파트 공원, 그 다음에 우리 공중에 사용하는 대형 공원 가로등 저렇게 큰 것도 30만 원대입니다. 근데 이 가로등을 3천만 원어치를 사셨더라고요. 실제로 600만 원 깎여서 2,400만 원 정도를 사셨는데 도대체 몇 개나 이걸 꽂으려고 하신 겁니까?
마당이라고 아까 얘기하신 그 부분이 이제 집이 있고 그 옆이 숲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이제 가로등들이 쭉 있고 그런 건데요. 그 지역이 좀 넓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이제 좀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한 건데 과거에 가로등들이 굉장히 낡아가지고 예.
이거요. 단가하고 개수를요.
아, 숫자가 많습니다.
단가하고 개수를 정확하게 내주십시오. 예.
예, 예. 그거 뭐,
이거 제가 산술적으로 보면 이해가 잘 안 가요. 그리고 계속 여쭙겠습니다.
네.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7개월 동안 지금 관사 개보수비로 1억 4천만 원 쓰셨습니다. 지금 마당 말고요. 전체 개보수비로 1억 4천만 원. 뭘 그렇게 고칠 게 많은가? 제가 굉장히 좀 납득이 안 돼요. 이 1억 4천만 원이라는 돈이 지금 감사원장님 관리하시는 9개 청사에 1년치 전체 건물 유지비의 64%를 쓰셨습니다.
지금 혼자 쓰시는 관세 7, 9개 청사가요. 이런 거예요. 본관, 제1별관, 제2별관, 식담 다송관, 어린이집, 감사교육원, 제3별관, 제4별관. 여기 전체에 쓸 돈. 그중에 64% 쓰셨어요.
그래서 그 어떤 통계를 어떻게 얘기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리고 내용을 제가 좀 뜯어볼게요. 내용을 보십시다. 자, 구체적으로 보면 싱크대하고 샤워기 보수에 1,113만 원 썼다. 이것도 각서 한 장만 딱 내시고 실제 내용을 뜯어보니까 사진이 공사 전후 왔는데 이렇게 왔어요. 싱크대하고 샤워기 한 대 정도예요. 근데 저게 1,113만 원이다.
아, 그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화장실 보수에 856만 원 썼다. 이것도 각서 하나 있고 사진을 보니까 전후에 바뀐 게 거의 없어요. 그냥 거울 하나, 세면대 하나 바꾸고요. 샤워기 위치 변경한 게 전부입니다. 사진상으로. 이거를 제가 인테리어 업자들한테 보여주니까요. 4배 정도 뻥튀기 됐다라고 공통적으로 의견이 옵니다. 잘 들으시고요. 이거 확인해 보세요. 또 있습니다. 제가 사실 제일 납득이 안 가는 건 이 부분인데요. 딴 돈을 갖다 쓰신 게 있어요. 일반 수용비. 일반 수용비 아시죠? 이거 직원들 일하는 데 쓰는 돈입니다. 이 돈으로 지금 빔 프로젝터 설치하셨어요. 저는 이 빔 프로젝터, 개인 관사의 빔 프로젝터를 나라 돈으로 쓰는 것 자체가 맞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반 수용비 딴 돈이에요. 자산 취득비로 쓸 수가 없어요. 또 있어요. 건물 청소 308만 원. 지금 개인 공간 건물 청소비 308만 원을요. 직원들 일하는 데 쓰는 돈 일반 수용비에서 끌어 쓰셨습니다. 이거 공직자로 맞는 처신입니까?
이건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일일이 지금 답변 드리고 제가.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CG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CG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